자, 다음 참가자는요. 어, 노래가 너무 좋아서 노래 봉사를 다니고 있는 분입니다. 자, 두 번째 도전을 하시는 그런 참가자이신데 이분은 어, 김애란 씨인데 강민주 씨의 회룡포를 부른다고 합니다.
내 것이 아닌 것을 멀리 찾아서 휘돌아가문 그 세월이 얼마이더냐. 물설고 나설은 어느 하늘 아래 빈 배로 나서 있구나. 채워라 그 욕심 더해가는 이 세상이 싫어 싫더라. 나 이제 그곳으로 돌아가련다. 내 마음 받아주는 곳. 아, 어머님 품속 같은 그곳 회룡포로 돌아가련다. 채워라 그 욕심 더해가는 이 세상이 싫어 싫더라.
나 이제 그곳으로 돌아가련다. 내 마음 받아주는 곳. 아, 어머니 품속 같은 그곳 회룡포로 돌아가련다.
네, 우리 김애란 참가자 어려운 노래 회룡포를 완벽하게 소화를 잘 해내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의상은 꼭 성악가로 나오신 것 같아요.
아우, 고맙습니다.
아주 네, 화려하고 아름다우신데 어, 정말 제가요 원래 그래요.
아우, 미남이신데요. 가까이서 뵈니까. 네. 어머, 몰랐어요.
다들 보면 놀래요.
<laughs> 아, 진즉이 실물로 볼 걸 그랬어요. 방송으로 보지 말고.
감사합니다. 본선 무대 진출.
<laughs> 우리끼리?
<laughs> 자, 어, 어떻게 보셨나요?
<laughs> 감사합니다.
예, 제가 총대를 매야죠. <laughs> 이, 이 노래는 사실 어려운 노래예요.
네.
예, 강민지 씨가 정말 잘 부르는 노래이기 때문에 이 느낌을 굉장히 잘 살렸거든요.
네.
그 이유는 이게 삼 음계로 스케일이 계속 치고 올라가는 거예요. 그 마지막 절정이 있거든요. 이거는 그 절정까지는 끄집어내기가 굉장히 어려운 노래예요.
네. 네.
그래서 제가 이 노래를 이렇게 부르는 사람 분들한테 내가 어드바이스 하자면 처음에 너무 크게 하면 안 돼요. 이거는 천천히 들어와야 돼요.
네. 네.
그래가지고 클라이막스를 딱 회룡포에서 보여주면 정말 드라마틱하게 이건 나옵니다.
네. 네.
근데 선생님께서 입을 크게 벌리라고 이야기했는데 이분은 입을 크게 벌리면서 노래를 하셨거든요.
예, 그렇게 한번 연습해 주시죠.
그건 어떻습니까?
예, 예, 좋았어요. 입을 크게 벌리는 건 소리 자체는 큰 문제가 없었어요. 예, 그러니까 그거만
아, 근데
네.
내용 자체를 잘 알고 그거만 좀 중점적으로 연습을 하시면 노래 조금 더 늘 것 같아요.
음,
예.
예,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어, 동호 벌써?
아니, 저도 노래를 들을 때 가수 입장에서는 목소 목청은 상당히 좋으세요. 근데 약간 부족한 점이 하나가 있다 그러면 그 감정을 좀 표현할 수 있었으면 하는 그런 아쉬움이 좀 있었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네.
네.
그렇죠. 네, 어떤 감정을 좀 더 신경 써라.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도입부에서는 조금 더 이렇게 들어가라. 이런 얘기를 공부를 좀 좀 더 하면 좋겠다.
네.
예, 많은 도움 되셨죠?
네.
예, 하지만 결선 무대 진출할 수도 있으니까 기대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